잘 가거라 인연아. 글쎄 인연이 며칠 후 다짜고짜 미련 없이 떠나간다네. 사정을 해도 소용없고 붙잡아도 막무가내고 어떤 놈 옆에서 치닥거리 하느라고 힘들었다면서 보따리 싸고 떠나간답니다. 앞에 간 년보다는 낫겠지 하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잠도 같이 잤는데 이제는 떠난다고 합니다. 인연이 가면 또 다른 년이 찾아오겠지만 올 때마다 딱 1년만 살자며 찾아오네요. 정들어 더 살고 싶어도 도리가 없고 살기 싫어도 무조건 같이 살아야 하거든요. 모두들 불경기라고 날리고 지친 가슴에 상처만 남겨놓고 뭘 잘한 게 있다고 2017년 인연이 이제는 떠나간대요. 인연은 그래도 다른 년이겠지 하고 얼마나 기대하고 흥분했는데 살고 보니 인연도 우리를 안타깝게 해놓고 가긴 마찬가지네요. 늘 새년은 좋은 년이겠지 하고 희망을 가지고 새 살림을 시작해보지만 지나놓고 보면 먼저 간 년이나 며칠 남은 인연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네요. 어떤 년은 평생을 잊지 못할 좋은 추억을 남기고 또 어떤 년은 두 번 다시 쳐다보기 싫고 꼴도 보기 싫은 년이 있었지요. 애인같이 좋은 년, 원수같이 도망간 년, 살림 거들내고 가는 망할 년도 있었고 정신을 못 차리게 해놓고 떠난 미친년도 있었습니다. 다사다난했던 2017년 이별의 덕담을 나누며 차 한잔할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남은 시간이라도 곧 떠날 년과 마무리들 잘하세요. 2년 저년 살아봐도 특별한 년은 없답니다. 그래도 내년은 좋은 년이 오기를 기대하며 설렘으로 새년을 맞이하렵니다. 18년 어떤 년이 올지 무척 기대되네요. 내년에는 가족 모두에게 건강과 웃음이 넘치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는 멋진 년 만나세요. 내년에는 18년, 18년, 2018년이 찾아온다는데 그래도 괜찮을지 모르겠네요.